자, 안녕하세요. 삼성전자 주주 여러분들. 영상 시청하시기에 앞서서 자, 구독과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삼성전자 이야기 드릴 건데 일월 구일 바로 내일이죠. 자, 삼성전자 이천이십삼 년 사 분기 실적 발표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투자자들의 관심과 기대감이 한데로 모여지고 있는데 삼성전자 주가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거의 열 명 중에 한 명꼴이라고 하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 대단히 많다고 생각이 드는데, 자, 그렇다면 이 삼성전자 어디까지 올라가고 추후 이 주가 어떻게 될지 주가 전망에 대해서 오늘 한번 다뤄보겠습니다. 자, 이번 실적 발표가 더 주목을 받고 기대감을 가지는 이유, 바로 메모리 부분 실적이 많이 개선될 것이라는 예측 때문이죠. 자, 이천이십사 년 반도체 업황 기대감과 on-device 에이아이 관련 수요 증가에 따라 삼성전자의 디램 수요 증가에 따른 가파른 상승세를 이어갈 것이다 라고 예측들을 많이 하고 그거에 대한 기대감이 많이 모이고 있습니다. 자, 결국 지금 차트를 보면 자, 이십삼 년, 이 이십삼 년 후반기부터 지금 상승세를 타기 시작하죠. 자, 반도체 감산 효과로 재고 처리가 조금씩 되면서 상향 추세를 많이 보여줬는데 결국에 이 주가가 많이 하락한 이유, 이 재고 때문이죠. 자, 그러면서 이 재고 부분에서 조금씩 실적이 올라가다 보니까 사이클이 돌았죠. 자, on-device 에이아이 관련해가지고 펌핑이 들어왔고 그에 따른 상승, 그리고 재고의, 재고가 처리되고 그리고 그 단가가 비싸지면서 점점 주가가 오르는 추세로 상향 추세를 보여줬는데요. 자, 그리고 후반기에는 금리 인하 기대감, 그리고 반도체 섹터에 대한 훈풍이 많이 들어오면서 다시 한번 상승세를 보여줬습니다. 자, 답답한 횡보권을 뚫고 일월 이일 바로 오십이 주 만에 신고가인 칠만 구천팔백 원을 도달했습니다. 자, 팔만 원을 약간 뚫지 못하고 칠만 구천팔백 원에서 멈췄는데, 자, 과잉 재고 현상은 거의 다 해결이 됐다고 보고 있고 결국 지금 단가도 올라가고 출하량이 많이 늘었기 때문에 이번 영업실적에 대한 기대감이 더욱 크게 모이고 있습니다. 자, 결국 지금 여러분들이 중요한 건, 자, 어디서 매수 포지션을 잡고 어디서 매도 포지션을 잡냐 일 텐데, 결국 사실 그거는 차트 움직임 그리고 매물대를 보면 너무 떡하니 있기 때문에 너무나도 쉽습니다. 자, 근데 미리 말씀드리면 삼성전자 개인적으로 추천 절대 드리지 않습니다. 자, 삼성전자가 오 퍼센트 상승할 때 다른 반도체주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상승하는 종목들 너무나도 많습니다.
자, 그런 종목들에 투자를 하셔야 수익을 볼 수 있으시겠죠. 자, 결국 삼성전자 반도체 섹터 주도주고 대장주도 맞지만 주도주인 만큼 이끌어갈 때 더 큰 상승세를 보이는 이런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상승하는 이런 종목들, 이런 종목들에 투자를 하셔야겠죠. 자, 그런 종목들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아래에 있는 번호로 숫자 이 번 적어서 문자 한 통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지금 이천이십사 년 들어서면서 제가 실전 투자 다년간 하면서 쌓은 경험치들 그리고 노하우들을 바탕으로 이천이십사 년 주도 섹터, 테마, 분기별로 주의할 점 모두 정리해서 드리고 있는데, 제가 이렇게 지금 피피티로 지금 정리해서 만들어 놨죠. 자, 이 파일들 지금 문자 주신, 지금 아래에 있는 번호로 숫자 이 번 적어서 문자 주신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만 제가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개인 투자자들이 기관과 외국인들에게 항상 희생당하는 이유, 바로 이 경험치가 없기 때문이죠. 그리고 원칙적인 매매를 안 하기 때문입니다. 자, 지금 문자 보내주신 분들 제가 이 파일 공유 그리고 관점도 많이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자, 그런 그 부분에서 이제 외국인들, 기관들한테 당하는 거 이제 그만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문자 아래로 이 번 보내주시면 제가 깔끔하게 도와드릴 테니 그런 부분에서 더 이상 걱정할 수 없, 걱정하지 않게끔 제가 도움드리고 있습니다. 자, 삼성전자 차트를 다시 보면은 삼성전자 멀쩡 말씀드리면 제가 삼성전자 관련해서도 이야기 많이 드렸었지만 지금 이 아래에 있을 때부터 제가 많이 말씀드린 게 이 칠만 삼천 원 이 부근에서 정말 매물대가 많이 몰려있다 라고 말씀드렸죠. 자, 그러면서 지금 매물대가 많은 걸 확인할 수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저항을 많이 맞았죠. 자, 이러면서 저항을 많이 받았는데, 하지만 지금 이 저항대, 이 매물대를 뚫고 올라가기 때문에 사실 이 매물대를 뚫고 지나간 이상 이제는 이게 강력한 지지라인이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강력한 지지라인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원래는 영상에서 이런 말 안 드리지만 이제는 다시 한번 조정을 받을 때 이 칠만 삼천 원 그리고 칠만 삼천오백 원 이 부근에서 이 매집해 나가면 되겠죠. 자, 결국에 이 매물대가 가장 큰 지지 역할을 할 텐데, 그럼 이 매물대 라인에서 이제 물량을 집으시면 됩니다. 자, 결국에 칠만 삼천 원 그리고 칠만 삼천오백 원 이 라인에서 진입 타이밍 잡으시면 되고, 자, 이제 칠만 전자를 넘어서 팔만 전자를 넘보다가 정말 근소한 차이로 팔만을 뚫지 못했던 이 삼성전자 주가가 결국에는 팔만을 넘어서 십만 전자까지 오를 가능성 사실 충분히 있습니다. 자, 이천이십사 년 들면서 반도체에 대한 수요가 점점 증가하고 에이아이에 대한 수요도 증가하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이 실적 부분도 많이 개선이 되겠죠. 자, 그러면서 십만 전자 절대 불가능하지 않습니다. 자, 근데 한 번에 십만 전자까지 갈까요? 절대 불가능합니다. 자, 이 위에서 이 이전에 물리신 분들, 자, 주봉으로 보시면 이 위에서 물리신 분들 사실 아직까지도 물량 가지고 계신 분들 정말 많겠죠. 자, 그리고 꾸준히 물량을 매집해 가시는 분들 중에서도 피로감을 느끼신 분들, 그런 분들이 어느 정도 적정선 약 제가 생각했을 때 팔만 원 그리고 팔만 오천 원 선에서 이제 매도 물량을 던지기 시작할 겁니다. 자, 그러면 이 주가가 상승하기 위해서는 이 물량들을 전부 다 받아 먹으면서 올라가야 되는데, 자, 이 위에 있는 매물들만 나오는 게 아니죠. 이 아래에서 잡으신 분들도 이제 수익 실현을 하기 위해 물량을 던지기 시작합니다. 자, 그렇게 되면서 절대 한 번에 소화할 수 없는 양이 나오게 되겠죠. 자, 그러면서 절대 적은 양, 적은 물량이 나오는 게 아닌데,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인 상승으로 이 팔만 원대, 팔만 원대까지는 한 번 더, 한번 뚫어볼 수 있겠지만 사실 바로 조정받을 확률이 정말 높죠. 자, 팔만 전자를 뚫더라도 구만 전자 절대 한 번에 못 갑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삼성전자 종목으로 수익을 보고 싶으신 분들은 계속해서 이 사고 팔고, 사고 팔고를 반복하셔야 되는데, 자, 어디서 사고 어디서 팔아야 계속해서 수익을 볼 수 있을지 제가 아까 힌트 조금 드렸죠. 자, 매수 타이밍 제가 잠깐 집어드렸고 매도 타이밍도 이 팔만 원대 제가 잡아드렸습니다. 자, 그러면서 계속 사고 팔고 사고 팔고 하면서 수익을 보셔야 되는데, <clears throat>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런 삼성전자 대형주들은 정말 시드 많으신 분들 몇십억이 있으신 게 아니라면 정말 십억, 이십억 운용하시는 분들도 이런 삼성전자에 투자하시는 걸 절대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자, 삼성전자가 주가를 이끌고 주도주 역할을 할 때 그때 삼성전자보다 더 큰 폭으로 상승하는 종목들 정말 많습니다. 자, 그런 종목들도 제가 따로 정리해서 알려드리고 있으니 지금 아래에 있는 번호로 숫자 이 번 적어서 문자 한 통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결국 삼성전자를 단편적으로 볼 게 아니라 그것으로 인해 상승하는 다른 주에 투자를 하셔야 된다 라고 제가 지금 이야기를 여러 번 드리고 있는데, 자, <coughs> 아, 죄송합니다. 자, 그 종목 궁금하고 대응하는 법 궁금하다 하시면 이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 주셔야겠죠. 자, 그리고 저희 문자 주신 분들 오늘도 제가 수익 많이 보셨을 겁니다. 자, 오늘 공식 매도 종목 엑스엠 드렸고요. 자, 그러면서 제가 오늘 공식 매도 엑스엠 시장가 매도로 드렸고 오 퍼센트로 드렸지만 자유익절 하시는 분들 이 매도 신호 이후에도 추가적인 상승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까지 오늘 나와줬습니다. 자, 이런 종목들로 받아보시고 수익 보고 싶으신 분들 모두 지금 아래에 있는 번호로 숫자 이 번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매도 종목 올라가고 지금 육 퍼센트대, 사 퍼센트대 계속해서 수익 인증 해주시는 분들 많으신데요. 자, 어려운 거 없이 그냥 아래에 있는 번호로 숫자 이 번 적어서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부터 중요한 얘기를 제가 드려야겠죠.
자, 여러분, 주식, 여러분들께서 이 주식을 하는 이유 도대체 뭡니까? 자, 결국에는 경제적 자유를 얻기 위해 그리고 수익을 봐서 돈을 벌려고 투자를 하는 거죠. 자, 하지만 여러분들 혼자서 매매하시다가 어떻게 되셨죠? 계속 물리고 손해보고 수익 보려고 하시다가 오히려 손해만 보셨죠. 자, 항상 이 수익은, 수익은 적게 그리고 손실은 항상 크게 보고 싶진 않으신가요? 자, 지금 여러분들이 지금 아래에 있는 번호로 숫자 이 번 보내주신다면 자, 그런 일 없게 수익은 크게 손실은 작게 만들어 드릴 수 있습니다. 자, 제가 예시로 몇 종목 갖고 왔는데요. 자, 제가 분명히 카톡방에 이 종목 매수해라 라고 드린 종목입니다. 바로 에이치엠엠입니다. 자, 에이치엠엠 제가 십이월 십팔일 날짜 이때 제가 매수 신호를 드렸죠. 자, 저점에서 반등 나오는 타이밍 정확하게 매수 신호 드리고 그 이후에 최고가 이만 삼천삼백 원까지 올라왔습니다. 자, 만 오천 원대에서 이만 삼천 원까지 이런 수익 보고 싶지 않으실까요? 자, 그리고 나스미디어 제가 십이월 십일일 매수 신호 이만 천삼백 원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바로 이만 삼천오십 원 달성 후 현재 계속해서 고점을 향해 가고 있죠. 자, 한 번 더 이 종목, 이 종목도 한 번 더 상승 나와준다면 조금 더 큰 수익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좀 길게 보고 있는 종목 바로 에이프릴바이오입니다. 제가 이 종목도 십이월 에이치엠엠과 마찬가지로 십이월 십팔일 제가 매수 신호 드렸죠. 자, 저점에서 매수해서 현재 고점을 뚫고 현재도 나쁘지 않은 방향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분할 매도 후 더 큰 수익을 위해 좀 더 지켜보고 있는 종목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런 큰 수익의 기회 놓치실 거예요? 자, 놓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이 수익을 못 보시는 건 부끄러운 게 절대 아닙니다. 다만 여러분께서 수익을 못 보신 상태로 가만히 있는 게 문제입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 아래에 있는 번호로 숫자 이 번 적어서 문자 한 통만 그저 보내주신다면 자, 그 부분에서 제가 많은 도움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 이천이십사 년 맞이해서 저희가 정리해둔 파일들이 있습니다. 자, 거래량 강의부터 급등 종목, 상승 테마, 이천이십사 년에 어떤 테마가 뜰지, 그리고 지금 핫한 에이아이주, 바이오주 어떤 종목에 들어가야 되고, 반도체주 지금 많이 물리신 분들 많을 텐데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대응 전략까지 모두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새해에 일월에서 삼월 반드시 쓸어 담아야 하는 종목 정리해서 만든 피피티 자료 저희 회원들분들 보내드리고 있고요. 자, 결국에 반도체와 이차전지 미국 지사에서 자본이 중국이 협업을 맺으면서 더 큰 자금 펌핑 들어올 걸로 보이기 때문에 어떤 종목에 집중해야 되는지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제이의 에코프로, 제이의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제가 여러분들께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자, 이런 특급 종목 같은 경우에는 상승 초입 눌림목 구간인 겁니다. 자, 엄청난 상승 전에 잠깐 나오는 눌림 조정, 그 이후 엄청난 상승 보여줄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그 종목들 체크해서 정리해드리고 있으니 그 부분도 지금 바로 문자 주시면 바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준비해 놓은 이 자료들, 이 피피티 자료들 보이시죠? 자, 제가 여러분들께 드릴 수 있는 제 수년 동안 매매하면서 직접 갈고 깎은 이 매매 노하우들 여러분들께 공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제가 영상에서 이걸 매번 보여드리고 싶어도 사실 이 분량이 엄청나게 길고 그 이유에 따른 멘트도 해, 하게 되면은 영상이 정말 길어지기 때문에, 자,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신 분들, 그분들 한해서 제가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